이게 그러니까 요 마이너스 일이랑 일이 이 방정식의 근인 거지. 근. 근데 이 근이 실수잖아. 그러면 이걸 실근이라고. 그러니까 요거는 실근이 두 개인 거지. 어, 이번에는 x제곱 플러스 일은 영. 요런 이 차 방정식이 있어. 음, 요거 풀려면은 x제곱은 마이너스 일? 이렇게 되네. i랑 마이너스 i 이렇게 두 개 있었죠. 기억나지? 허수단위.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잖아. 맞지? 자, 이거 지금 근이지? i랑 마이너스 i가. 근이긴 근인데 허수인 근을 허근이라고 불러. 허근. 그럼 얘는 허근이 두 개 있는 거야. 이렇게. 자, 예를 들어서 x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은 영, 이런 이 차 방정식이 있어. <clears throat> 이거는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돼. 얘가 영 되는 x 찾고 얘가 영 되는 x 찾으면 되잖아. 그러면은 x는 일 또는 x는, 그러니까 얘가 영 되는 x가 일이지. 얘가 영 되는 x도 일이죠. 원래는 이렇게 적어야 돼. x는 일 또는 x는 일. 근데 지금 적은 게 똑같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이거를 x는 일 이렇게 적어놓고 그냥 중근 이렇게 적어주면 돼. 이렇게.